내가 받으면 괜찮다고 합니다. 내가 바치면 미안하고 물어줍니다. 난 그렇게 살아왔습니다. 그런데 단 한 번도 기분이 나쁜 적이 없습니다. 난 바보일까요? 난 멍청할까요? 참 답답한 것 같아 보이지만 난 괜찮은 걸 어쩌란 말입니까? 오늘 드라마에서 나랑 똑같은 놈을 봤는데 너무 반가웠습니다. 그래, 저래 살면 안 되는데, 저렇게 살면 안 되는데, 하지만 나도 그래 살고 있는데, 하, 참 아이러니하게도 화가 나지 않네요. 화가 나지 않네요. 그냥 그렇게 이렇게 살아갈게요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<laughs>